뭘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저 파마 하려는데 요거 요거 요걸로 해주세요. 요렇게.
가르마펌, 차은우.
예. 예.
아, 알겠습니다.
향피디님,
예.
오랜만에 이렇게 소개팅 하는데 머리도 하시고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정말 좀 설레이네요. 머리에도 신경 쓰고 이게 옷도 좀 신경 쓰고 이, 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이제 소개팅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피, 혹시 담배 피세요?
아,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아, 어, 담배 냄새 나길래. 아. <laughs>
이거 안 먹나?
여자친구 기대를 해봐도 되는 겁니까?
네. 당연하죠. 드디어 삼십 년 만에 오늘 뭔가 탈출할 것 같은 기대감이 지금 있습니다.
그 제가 듣기로 미용사들이 그 못생긴 사람 얼굴에는 수건 덮는다고 하던데 그게 맞는 말인가요?
네.
머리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구준표 같네요. 구준표. 얼마예요?
아, 고객님 사만 팔천 원이고 튀긴 것만 이천 원에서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이요? 깎아주세요.
네?
깎아주세요.
안 돼요.
아, 살아있네. 아, 왜 담배 냄새 많이 나노? 아, 진짜. 어?
저희 맨 해가지고.
여기 운동장에는 어떤 일로 나오셨어요?
아, 운동장 말입니까?
예.
아, 이 소개팅이 곧 있어서 몸을 좀 단기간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이거 조기축구 나왔습니다. 살 빼는 데는 유산소가 최고거든요.
원래 생전 로션 같은 거 안 바르셨잖아요.
아니, 여자 꼬시려면은 피부 관리 해야죠. 야, 패스! 야! 야, 이 새끼야! 야! 패스! 야! 새끼야! 야! 야! 패스! 야, 새끼야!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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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와! 와, 패스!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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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향피디님, 이게 축구인가요?
아, 예. 뛰었지 않습니까? 유산소. 아, 힘드네요. 그래도 저희 팀이 승리해서 기쁩니다. 제가 이 승리에 좀 보탬이 돼서 좀 기쁜 것 같습니다. 제가 일 인분 했습니다.
향피디님, 오늘 소개팅 하신다면서요?
예. 예, 맞습니다. 소개팅 하려면 지갑이 두둑해야 되지 않습니까? 먼저 뽑으러 왔습니다.
향피디님, 이렇게 소개팅 장소에 왔는데 생각보다 일찍 나오셨네요.
예. 예. 아, 뭐, 남자로서 원래 이 여자를 기다리는 게 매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할 사람, 약속 시간에 먼저 나와 있어야죠.
향피디님, 지금 약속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예. 아, 아, 그렇네요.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여보세요? 아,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지금 좀 늦나 보네요. 지금 운전 중이라 그런가. 뭐, 뭐, 오 분 정도 뭐 더, 뭐 이제 뭐, 삼 분밖에 안 지났네요, 약속 시간. 원래 여자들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늦으니까 그 정도 기다리죠 뭐.
그럼 조금 더 기다리실 거예요?
당연하죠. 빨리 빨리 방해하지 말고 가세요, 빨리.
네.
향피디님, 벌써 다섯 시간이나 지났는데 아마도 소개팅녀는 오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만 일어나시죠.
뭐 평생 일하는데 뭐 다섯 시간 주냐. 한 시간만 더 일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겨봐. 잠시만.
향피디님, 한 시간 지났는데 이제 일어나시죠. 향피디님. 어? 향피디님! 향피디님!